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카카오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하지 않습니까? 강남선비가 여태까지 카카오에 대해서 내줬던 오피니언대로 여러분들이 카카오가 이렇게 조금 꺾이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카카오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이렇게 이제 횡보할 때 말씀드렸던 부분이 여기서 이제 단기적으로 뭐 어떻게 먹든 이렇게 먹을 수 있으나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다. 그 정확히 이제 정확히 이 시점을 제가 일찍이 알려드렸습니다. 칠월 십오일 이후에 굉장히 변, 바뀔 수 있다, 방향성이. 근데 이제 그러면서 네이버가 조금 더 메리, 메리트가 있고, 카카오 신규 매수는 아무래도 조금 망설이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드렸던 강남선비인데요. 강남선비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제가 하나 안내드리면, 영상을 백 명 이상 구독을 눌러주면 반드시 저는 추천주를 드립니다. 영상을 백 명 이상 눌러주지 않더라도 제가 마음이 약해서 평균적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유튜브에서 유튜브 영상 속에서 추천주를 드리는데, 그 추천주는 이렇게 어, 내일 추천주는 이겁니다. 어, 이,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겁니다 해서 이렇게 매, 어, 내일 이, 이번 주 매수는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추천주를 어, 드려, 드려왔었고요. 여태까지 백팔십 종목, 작년부터 해서 백팔십 종목을 추천드려서 열여섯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난 전무후무하게 확률이 매우 높은 강남선비, 구독, 좋아요 먼저 시작 눌러주시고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카카오, 여러분들 카카오가 정말 화제였어요. 화제였습니다. 오월, 유월, 유월 계속 이제 올랐는데 여기서부터 사실 이만큼 더 오른다고 해도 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만한 종목이었는데 결국에는 살짝 꺾였습니다. 근데 이제 살짝 꺾였고, 지금 관점에서 제가 이제 분석을 도와드리면은 결국에는 이 포인트거든요. 단기적으로 이 포인트를 하락하면서 겁을 살짝 주면서 십사만 오천 원과 십삼만 오천 원 사이에서 단기적으로 지지한 다음에 반등 줄 가능성을 좀 고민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어떤 지지점을 만드는 상황에서 이 지지점을, 이 지지점, 이 지지점을 통과해버리면서 내려왔다가 빵 오릅니다. 보통은 그렇습니다. 그런 거 확률적으로 생각하시고, 카카오는 제가 기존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저평가다 고평가다 이런 영역은 사실은 카카오가 분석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기존에 강남선비가 웬만하면은 이 정도 오르면은 저는 사실 거의 모든 종목, 예를 들어 셀트리온 같은 경우, 셀트리온 같은 경우 급 반드시 반드시 매도해야 된다. 제가 이때 매도하라고 하니까 어, 저한테 욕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저한테 욕하는 사람들은 아마 어, 굉장히 지금 살기가 불편하실 겁니다. 어, 이렇게까지 내린다고 얘기를 해줘도 말을 못 알아들으시는 분, 선생님들 많, 말을 못 알아들으시는 선생님들께 제가 꼭 얘기 드리고 싶은, 강남선비가 주식을 사실은 한 십육 년, 십칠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보, 아, 이렇게 알려드린 이유는 제가 지금 굉장히 화면상으로는 좀 어려 보일 거예요. 상당히 어려 보이니까 뭐 사실은 어 젊은 놈이 나와서 셀트리온 여기서 매도하라고 하니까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야. 아무리 대, 아무리 말 좋은 어, 분석을 해드려도 말을 못 알아들어요. 씨젠 같은 경우 여기서 어, 매, 매도해야 된다, 매도해야 된다. 이거는 제가 그때 당시에 반토막 나고 여기서 여기서 다시 여기서는 씨젠 다시 사라고 했어요. 씨젠 여기서 다시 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다시 사라고 했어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매도, 매도하고 여기서 한 번 추천 없다가 여기서는 씨젠 바디텍 메드를 계속 추천드렸었어요. 그 얘기를 드린 이유는 제가 잘한 걸 얘기 드리는 게 아니고, 주식에는 우리나라 주식은 미국 주식과 일부분, 미국 주식도 좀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요. 차이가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미국 주식은 알파벳 그냥 계속 올라갑니다. 지구 끝까지 갑니다. 페이스북도 그렇고 저 테슬라도 테슬라도 퍼 백 배까지 막 지구 끝까지 가요. 그거는 전 세계 점유율 일 위 그 뭐 그 어, 어떤 과점 형태, 그리고 경쟁력 형태, 그리고 독과점 형태로 엠에스 같은 경우도 막 지구 끝까지 가는 그 이유는 일 위 업체기 세계 일 위 월드 베스트이기 때문이 이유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 증시는 조금 다른 게 한정된 자금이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카오로 힘들어할 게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 사실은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이것도 오늘 겁니다. 오늘 수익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노스 첨단 소재 육십삼 퍼센트, 여기서 보면 오늘도 수익 십만 원, 이십만 원, 여기서 이십만 원 수익. 그렇죠? 제가 왜 유료 회원 수익이다 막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 지금 오백구십 명 내외되는 회원분들께서 자타공인, 저 자타공인이라고 하고 싶지 않고 타인공인. 저는 이제 저는 저를 인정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실전투자대 뭐 우승 경력이 있다 뭐 이런 얘기, 이런 거는 이런 건 핵뻥이에요. 죄송한데 그걸로 막 회원들 꼬시는 사람들 핵뻥, 핵뻥, 뻥, 뻥, 뻥쟁이들. 자, 그 뻥쟁이들 좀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어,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지 마시고 결국에는 추천주로서 사람을 검증해야 됩니다. 제가 이런 거 보여드리면 막, 어, 막 장사꾼이냐 막 이러실 수 있는데, 아, 그러면 아디다스, 나이키도 장사꾼인데 저도 장사를 해야죠. 저도, 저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어, 그쵸? 한 달에 사십사, 두 달 칠십, 넉 달에 구십구인데요. 여러분 유료 가입하실 분들 여기로 이름 남겨주시되, 여러분들이 저를 모른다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제가 추천주는 반드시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합니다. 십삼만 원 이런 하락장에서도 오늘 하락이 급히 있게 나오는데 엠피씨와 큰 수익 감사합니다. 오늘 사만 원 벌었네요. 오늘 육십오만 원 벌었네요. 그쵸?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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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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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꾸준한 성과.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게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어 가입 후 첫 수익입니다. 가, 가입 이제 어제 오늘 가입하셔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났다. 그렇죠? 반갑습니다. 강남선비님. 이 선생님께서도 이제 굉장히 저랑 오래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이제 사실은 그쵸?
혼자 하시다가 굉장히 힘드셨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제 어, 이상한 전문가 만나가지고 오르지도 않는데 가만히 있어 기다려봐라. 그쵸? 그런 전문가 만나면 사실 여러분들 굉장히 힘듭니다. 오르지도 않는데 가만히 기다려봐라. 어, 때가 이르지 않았도다. 뭐 자꾸 무슨 성경에 있는 말씀 하고 있으면 주식 전문가는 주식 갖고 얘기하지 성경에 있는 얘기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기도 매매 막 주여 카카오 어, 주님께 아무리 카카오 주식 올려달라고 해도 주님이 이뤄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석가모니께 아무리 저를 백팔 배 어, 열심히 큰절해도 올려주지 않아요. 그 카카오가 올릴 만한 가격대에 샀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선생님께서도 제가 F 일주일 수익입니다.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그죠? 여기서 보면은 이 선생님께서도 이 선생님, 선생님께서 십이만 원 버셨죠? 그죠? 십이만 원 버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십, 삼십 대 분들, 특별히 젊은 분들은, 어, 저를 만나면은 사실 엄마가 결제해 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건 뭐냐면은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수익이 고정적으로 꾸준히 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공부시켜 준다는 거예요. 추천주도 주지만. 매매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어떤 주식 한 종목 잘 사놔가지고 수익이 나고 싶다면 여러분들 향후에 뭐 십 년, 이십 년 내다보고 이마트 사가지고 그 이마트 다섯 배, 열 배 될 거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사놓으신 분들 수익이 날 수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어, 예전에 제가 동방을 천팔백오십 원에 추천해가지고 추천하자마자 여덟 배, 일곱, 여덟 배, 어, 사자마자 육 개월 만에 가 올라갔는데 그거를 이십 번, 삼십 번 추천했었는데 그러면은 그 주식이 그렇게 올라가는 원리를 알고 싶다면은 결국에는 유료에서 이렇게 하, 어, 이렇게 유니드로 십칠만 원 벌었어요. 삼양식품 만 칠천 원 벌었고요. 코스모화학 이만 오천 원, 그렇죠. 어, 동아에스티로 삼십칠만 원 벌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선배님 디오 감사합니다. 디오 같은 경우 열한 시 반 정도에 급등할 때 제가 이제 밥도 못 먹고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리딩 도와드립니다. 밥도 못 먹고. 어, 올라가니까 여기서 매도하셔라. 디오를 제가 예전에 좋다 좋다. 디오 같은 경우 제가 처음에 추천했던 게 이때, 이때 한 이십 번 추천했었죠. 추천한 단가에서 거의 또 두 배 가까이 갔네요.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이니까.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이니까 디오 같은 경우 중국의 임플란트, 디지털 임플란트 해가지고 임플란트가 사실 대세지 않습니까? 오스템 임플란트는 제가 언제 추천했냐면 처음에 추천했던 게 처음에 추천했던 게 오스템 임플란트는 여기서 추천을 한 삼십 번 정도 추천했어요. 그러니까 디오 같은 경우 제가 여기서 실제로 삼만 칠, 삼만 육천 원, 삼만 칠천 원을 제가 추천했는데 여러분들이 또 못 믿으실 수 있으니까 제가 이게, 이게 다 오늘 거거든요. 백십만 원. 이렇게 회원분들이 백십만 원 벌고 엠피씨로 칠십삼만 원 벌고, 그쵸? 여기서 보시면 대한유화도, 대한유화도 사실 제가 어, 대한유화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서 사실은 여기 칠월 구일 이때 칠월 구일 이후에 칠월 십일일 제 유튜브 브이아이피 영상 속에서 어 말씀드렸던 게, 저는 일요일에도 여-, 회원분들 교육을 시켜드려요. 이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카카오, 카카오 얘기 분명히 드릴 겁니다. 카카오 플러스 카카오 게임즈까지. 카카오는 정말 좋은 주식인데 카카오가 퍼가, 퍼가 여러분들 퍼가 오십 배, 백 배 뭐 이런 식으로 가는 동안 대한유화 같은 경우는 이제 화학 쪽이 굉장히 안 좋은 건 사실이나 이게 이제 적정가가 여기서 곱하기 십으로 하면 삼십팔만 원, 삼십육만 원, 그쵸? 그쵸? 연간으로 보면서 이피에스 보면 삼십팔만 원, 삼십육만 원 찍히잖아요. 그럼 영업이익률 좋으니까 사십만 원 가도 별 문제 없는 주식. 근데 사십만 원 가야, 가야 삼십팔, 삼십팔만 원, 삼십만 원 넘게 가야 될 주식이 이십만 원 근처에 있어. 그러면 이런 것들. 그러면서 이게 이차전지, 자회사가 이차전지 분리막 관련해서 점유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식 같은 경우 자본 총계가 여기서 보시면 이조 오천억에, 이 저희 회원들은 이미 수익이 많이 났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십몇 프로씩 났어요. 이조 오천억인데 제가 추천할 때가 일조 오천억이었어요. 그러면은 이런 주식은 사자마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 여기 바닥 대한유가 예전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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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서 더 간다 더 간다 해가지고 여기서 추천하는 사람들은 다 루저예요. 죄송한데. 그런 전문가들 때문에 회원분들 수익 하나도 안 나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추천한 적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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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얘기냐면은 저는 그런 주식을 가만히 보고 있다가 육 개월 후쯤 여기서 내려오면 여기서 사-, 여기서 추천해. 여기서 저평가니까. 그게 뭐냐면은 슈퍼스탁스라는 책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논리이기도 하지만, 제가 한국 주식시장을 데이터, 데이터적으로 빅데이터로 딱 만든 논리이기도 하지만, 그 근본은 워렌 버핏 논리하고 피셔 선생님. 여러분들 저의 영상을 보면서 슈퍼스탁스 책 한 번 안 본 사람들은 반드시 유료 들어오셔라. 디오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오월 십이일 날, 오월 십이일 날 디오, 그쵸? 디오, 뭐 디오 여기서 오월 십이일 날 추천을 했어요. 그게 오월 십이일 전부터 계속 추천드리고 씨제이이엔엠 디오 십사, 십사만 오천 원하고 디오 삼만 육천오백 원 한번, 어, 생각을 해보시죠. 디오 삼만 육천오백 원, 삼만 칠천 원입니다. 그쵸? 여기, 그쵸? 자, 디오 오월 십이일 추천을 했다는 거예요. 오월 십이일. 그쵸? 삼만 칠천 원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추천드리고 나서 뭐라고 하냐면은 삼만 칠천 원 일 차 매수다. 삼만 삼천 원 두 번 매수하셔라. 그리고 이게 디오가 이천이십 년 매출은 오 점 육 퍼센트 감소했으나, 그쵸? 창사 이래 최대 실적 지속 기대. 그쵸? 작년 여름부터 임플란트, 오스템 임플란트 디오 지속성장 가능하다고 계속 이천이십 년 여름부터 일 차 목표는 사만 원, 이 차 목표는 오만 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차 목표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씨제이이엔엠 보실까요? 씨제이이엔엠 아까 십사만 얼마인지 보시, 보이시죠? 그것도 오월 얼마였죠? 오월 십삼일, 그쵸? 그쵸? 여기. 여기서, 여기서 살아. 여기서 오월, 여기서. 저 여기서 살아.
여기서 사셔라 선생님들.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여기서 매수가 왔어요? 안 왔어요? 정확히 오월 십이일 날 얘기하고 있는데, 그쵸? 거의 뭐 용솟음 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카카오 주식에만 목매 있을 때 카카오 어떡하지? 카카오 어떡하지? 카카오 수익률 더 어떡하지? 카카오보다 수익률 더 높을 만한 주식들은 많습니다. 카카오만이 대한민국 아파트로 치면 강남 아파트만 보고 있는 사람보다 전, 전국 아파트의 실거래가를 분석을 해가지고 어, 어디랑 어디랑 비교해보니까 여기가 더 싸. 그러면 여기 사놓은 사람이 돈을 버는 거고, 어, 이거 팔아가지고 어, 더 좋은 데 오고 어, 더 좋은 데 왔더니 여, 어, 여기가 또 싸가지고 왔는데 여기 또 올라. 그런 식으로 자꾸 부동산이고 주식이고 자꾸 더 싼 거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주식. 그래서 카카오, 카카오게임즈가 굉장히 미래 전, 전망이 높습니다. 카카오게임즈도 그렇고, 그쵸? 근데 문제는 이게 과연 앞으로 더 수익률이 높을 것인가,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카오에 대한 주가 전망을 들어와가지고 왜 너 자꾸 네 광고만 이렇게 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유료 인증이 없는 사람들은 광고를 안 하는 거고 유료 인증이 있으니까 광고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유료 보시면 유료 회원들이 수익이 잘 나고 있대잖아요. 왜, 왜 유료 안 들어오냐 이 말이죠. 회원분들께서 그 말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달 사십사, 두 달 실시, 넉 달 구십구고요. 이 번호로 문자 성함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연락하시고요. 어, 저는 장사꾼이 맞, 맞고요. 나이키, 아디다스 그리고 유튜브에 모든 영상 올리는 분들 다 장사꾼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장사꾼을 만나가지고 수익을 내는 게 더 좋은 거지, 장사꾼 못 만나면 여러분들이 무료로 여러분 추천주 드리고 무료로 뭘 해드리, 무료로 뭘 해주겠다, 교육해주겠다, 교육해주는 데가 저는 사기꾼이라고 생각해요. 교육해주고 추천주 하나도 없는 게 사기꾼이죠. 자꾸 뭘 공부를 하래. 자꾸, 자꾸 뭘, 공부를, 공부가 이런 게 공부인 겁니다. 그 대한민국 추천하면서 이게 왜 저평가인지, 이게, 이게 공부라는 거예요. 정확하게는. 그쵸? 어떤 주식과 어떤 주식의 차이점을 얘기해주면서 어떤 주식이 더 메리트가 있는지를 얘기해주고, 어, 디오가 오스템임플란트도 좋은데, 오스템임플란트보다 디오가 나는 더 창사일의 최대 실적이니 간다! 얘기해가지고 수익이 나는 게 이게 진짜 교육이라는 거죠. 그쵸? 여러분들 이런 거 잘 생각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유료로 가입을 해서 수익을 내시길 바랍니다. 한 달 사십사, 두 달 칠십, 넉 달 구십구입니다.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이 이 번호로 문자 성함 남겨주시고요. 저는 강남 장사꾼이 맞는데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장사꾼이라고 부르는 동안 회원분들은 저한테 뭐라고 부르냐고, 카선비라고 부르는 거. 저구전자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두룩하게 회원분들께서 가선비니 이번 주 수-, 이번 주 수익이라는데 이번 주 한 주 육백만 원 벌, 육백만 원 번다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가선비, 가선비 감사합니다. 가선비 감사합니다. 그쵸?
가선비님 감사합니다. 지난주 지난주에 들어와서 처음 적응해보지 못하고 이번 주부터 조금씩 가선비님 따라가고 있는데 작은 수익이 좀 매일 리딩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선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쵸? 많은 분들이 인증을 해주시는데 여기서 함께 하셔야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확률적 상황이 높고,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모든 사람들이 수익이 다 잘 난다, 이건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그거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다, 그럼 확률적으로 높은 데서 함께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 아, 무료로, 무료로 여러분들 듣기 좋은 말, 듣기 좋은 말 하면서 카카오 올라갈 거네, 카카오 잘 될 것이네. 물론 카카오가 십팔만 오천 원, 십구만 삼천 원까지 갈 확률적 상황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 확률적 상황 대비해서 지금 산다는 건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이런 라인에 급락 나왔을 때 한번 단기로 대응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지금 여기서는 못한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주식이 갖고 있는 어떤 데이터적 상황이 있는데 그 데이터적 상황이 뭐냐면은 십오 일이라는 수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십사 일 지키는 것 같지만 십오 일이 중요해요. 십오 일. 그렇죠? 여기서 십오 일. 그렇죠? 여기서 십사, 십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 그때 지난 영상 속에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데, 최근에 이제 보락 드려서 수익이 났는데, 저, 저희 회원들 같은 경우는 보락을 여기서 사라고만 했고 이만큼 수익 내고 더 이상은 안, 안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다른 종목으로 단타로 수익이 났고, 보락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거래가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천사백오십 원과 이천사백팔십 원 또는 이천사백 원과 이천사백육십 원 이런 라인에서 단타로 지지할 확률 상황이 높고, 이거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랐던 종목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내일 모레, 그러니까 수요일하고 목요일 사이 지지할 확률적 상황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생각하셔서 한번 대응을 해보시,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길 바랍니다. 강남선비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여, 이번 영상에서 이거 유료 가입하실 분들 이거 일시정지해 놓고 읽어보시고요. 어, 이 회비는 자꾸 회원분들께서 올리라고 하셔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번에 뭐 추천드릴 건데 그 종목 우리 회원들은 다 샀다 얘기했던 게 뭐였죠? 코스모 신소재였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를 저희 회원분들은 언제 샀다? 언제 샀다? 여기서 만 칠천사백 원에서 샀다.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 여기서 보시면 어 이렇게 늘어날 종목, 이런 종목을 유튜브에서 유료의 회원들에겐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 맞아요. 이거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신소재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자 여기서 보시면 이천이십 년 사 분기 때 칠백사십삼억, 사 분기 때, 그쵸? 이거 예전에, 예전에 제가 다 코스모 신소재 같은 거 우리 회원들 추천드린다 해서 이때 어떻게 됐습니까? 두 배 넘게 났죠. 그쵸?
자, 카카오. 여러분들이 카카오에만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요. 강남선비 유료 회원으로서 수익에, 높은 수익에 한번 도전해 보시고, 낮은 수익일지언정 한번 수익이 꾸준히 나는 거를 한번 공부해 가시면서 최소 한 달 이상 공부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내가 여기에 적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들어오자마자 이건 어떻게 했으면 좋겠네, 저건 어떻게 했으면, 그런 분들은 죄송한데요, 어, 수익이 내기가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하라는 대로 못 따라하거든요. 육십 거세 할머니입니다. 삼성전자, 삼성전기, 이노스 첨단소재, 어, 수익 감사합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여기 수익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이렇게 많은 수익이 납니다. 감사합니다.